안녕하세요. 기아님, 순옥이 다이어트에서 허벌 베브리지로 새봄맞이 되어서 맹물보다는 따뜻하게 식욕 조절도 가능하고 체중 조절도 가능하며 체지방 다이어트도 도움이 돼요. 뱃살 빼는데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더불어 건강을 챙기고 싶거나 코칭이 필요하신 분은 식욕 조절에 도움받고 싶고 건강하게 살고 싶으신 분은 순옥이 다이어트에게 전화나 문자 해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좋은 주말 되세요.